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위메이드와 업비트, 빗썸, 코인원, 코빗의 법정 싸움이 오늘 시작됩니다. 이 소식에 위메이드와 파트너십을 맺은 수많은 외국 기업들이 위메이드에게 도움을 주기 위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OFR, MVM 에픽 리그 등등 트위터를 통해 아직 우리와 위메이드 간의 파트너십은 견고하다, 위메이드가 이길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는다 등 위메이드를 지지하는 발언을 하였습니다. 최근 국내에서 가장 큰 이슈라고 볼 수 있는 위믹스 상장 폐지건, 오늘 속보로 들어온 내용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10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OFR은 조금 생소하실 건데 골드만삭스 출신 바이낸스 임원진들이 지난해 설립한 블록체인 투자 펀드입니다. 지금은 망했지만 FTX, 인도 최대 거래소 와지르X, 스와이프.io 등의 거래소 투자는 물론 칠리즈, 서틱 등 코인 투자까지 다방면으로 암호화폐 관련 투자를 진행하는 투자회사입니다. 트위터 내용을 살펴보면 우리는 여전히 위메이드, 위믹스와의 파트너십은 견고하고 이번 사건이 원만하고 건설적으로 해결되기 바란다 라고 밝혔습니다. MVM 역시 바이낸스 출신 아프리카 담당 임원이 설립한 기업으로 아프리카 대륙의 가상자산 프로젝트에 투자 및 지원하는 기업입니다. 지난 9월 MVM과 위메이드는 파트너십을 맺었고 트위터를 통해 위믹스 사건에 대해 원만한 마무리가 되기를 바라고 위메이드와 MVM 간의 파트너십은 아직 견고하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3월 위메이드와 파트너십을 맺은 블록체인 게이밍 플랫폼 에픽리그도 OFR, MVM과 같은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트위터를 통해 에픽리그와 위믹스의 파트너십은 아직 견고하다, 앞으로도 함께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마냥 위메이드와 위믹스에게 좋은 소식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부터 위메이드와 닥사 간의 상장 폐지를 놓고 법정 싸움이 시작되는 가운데 위메이드는 당초 법무법인 유루, 화우, 그리고 법률사무소 김앤장 등 대형 로펌을 대리인으로 선임했지만 오늘 돌연 국내 1위 법률사무소 김앤장이 사임 신고서를 제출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작년에도 위믹스와 똑같은 사례로 서울중앙지법에 가처분 신청을 냈던 코인이 있습니다. 위믹스와 똑같이 유통계획보다 많은 양이 유통되었다는 이유로 업비트와 빗썸에서 상장 폐지를 당하였고, 법원은 피카 프로젝트의 가처분 신청을 기각하고 업비트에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제는 투자의 방식을 조금 바꿔야 되는 시기입니다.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보내주시면 실시간 위믹스 코인에 대한 소식과 만약에 있을 상폐빔으로 손실을 최소화하는 법 알려드리고 있고 코인 종목 진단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